유진하우스에서 별과 달과 해와 모래만 보는 생활 속에서 누군가를 업고 돌아오는 사람. 하늘은 낮고 바람이 스산한 날, 춥고 시린 마음을 풀고 가는 곳. 탯줄을 자른 이들이 떠난 이곳이, 어, 떠난 이들이 파란 눈의 어머니와 함께 돌아와 비슷한 처지의 남자를 만나 혼례를 올린다. 해드는 툇마루에서 책을 읽고 새를 보며 한때 주인장이었던 철학자를 사색하며 만난다. 함께 어울려 노래하고 춤추는 것. 누구나 식구가 되는 곳. 이미 잊었던 것. 타인의 삶을 통해 넓게 보는 세상. 다시 커지는 눈과 마음. 나도 모르는 우리의 것. 아, 빗장에도 비밀이 있구나. 역사가 숨을 쉬고 있구나. 이곳에서 한 밤을 보내는 것은 생명의 빛을 받는 것이로구나. 순간을 영원의 기억으로 저장하게 하는 곳, 숙박이 아니고 힐링이다. 들어주고 나누고 오늘 잃어버린 정체성을 찾았다. 구들장 위의 온기로 다시 꽃이 피고 희망과 사랑의 바람이 분다. 우리는 친구, 이 밤 별들이 빛난다. 성북동 유진하우스. 아, 혜화동.
혜화동 유진하우스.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